이렇게 여러 가지 불황 이런 긴축에도 불구하고 우리 강원도의 이 재정 상황이 호전됐다, 이 말씀을 드립니다. GRDP하고 경제 성장률 이런 것도 여기서 같이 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역대 처음으로 60조 원을 돌파해서 정말 좀 감개가 무량합니다. 50조대에서 이제 60조대로 됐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. 행안부에서 지자체 재정 상황을 평가해서 개선도 분야를 집계를 했는데 전국의 243개 지자체 중에서 우리 강원도가 전국 1등을 했습니다. 재정 상황을 볼 수 있는 중요한 지표가 재정 자립도죠. 이제 2023년도 거가 이제 집계가 된 건데 재정 자립도가 최근 20년 내에 가장 높은 29.4%. 이 재정 자립도는 우리가 스스로 얻은 이제 그 수입입니다. 세외 수입이 좋아지다 보니까 상도 받고 재정 자립도도 올라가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거기에다가 이 출자 출연기관 구조조정, 제가 이 부임 이후에 좀 역점적으로 했던 그런 것이 좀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. 가덕산 풍력단지, 강원랜드 또 배당금 등등 이런 거를 다 합하니까 세외 수입이 많이 올라가서 여러 가지로 재정 상황이 이렇게 호전됐다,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돌이켜보면 우리가 긴축으로 시작해서 이제는 건전 재정으로 이렇게 지금 바뀌어 가고 있는데 그 고통을 함께 해주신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 감사하고요. 이제 앞으로는 계속해서 쓸 때 잘 쓰는 곳에 집중을 하겠습니다. 연말연시 민생 살리기에 총력을 다하겠다, 그런 말씀드리고요. 우리 이제 내년도 중소기업 육성자금 4천억 원, 또 소상공인 경영안정자금 2천억 원, 합쳐서 6천억 원으로 우리가 이제 운용을 할 계획입니다. 이것도 역시 역대 최대 규모의 편성이고요. 내년 상반기 중에 다 소진될 게 예상됩니다. 대상업체 이자 지원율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우리 도의 내년 예산이요. 이게 약 한 7조 8천억 이렇게 지금 되죠. 이것을 조기 집행하겠습니다. 경기 부양 이것을 위해서 상반기 중에 그 70%를 집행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또 골목 상권 살리기 캠페인입니다. 이것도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회식 취소 no, 노쇼 no. 이제 할 거는 그대로 다 하자. 골목 상권 앞으로 우리 도청 전 직원이 앞으로 매주 1회 이상 골목 상권을 이용하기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 오늘 점심 때부터 저도 거기 같이 동참해서 우리 점심부터 이용하려고 합니다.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